위에보다 아래로 가, 시선이.
어, 씨발, 이 흑인 개새. 아, 씨봉방 흑인 새끼 이거. 게다가 너구리에다가 흑인까지 이중 차폐했네. 굉장하다 진짜.
모습
일단 이것만 다 보고 나도 이거 재밌어가지고 나도 봐야겠어요.
보여주실 수 있는
새끼.
바닥 쓸고 있을
어, 씨발 너구리.
때
아, 씨봉방 너구리 새끼. 아, 이 너구리 새끼 왜 가립니까? 어이? 이거 왜 가리는데? 이거는 합법 아이가? 아, 씨발 너구리 새끼. 제가 훌루룰루 하기 전에 약간 그 타이밍이 있나?
게임 캐릭터 같으셔.
아이, 너구리 새끼 이거 프레임 단위로 이거 왔네.
이렇게 막 치타 무늬가 있는.
아이 씨.
이렇게
아, 새끼 너구리 새끼 이거 쌍놈 새끼 이거.
두 개?
아이, 씨봉방 너구리 새끼 이거 오늘 욕 많이 나오게 하네.
세 개.
아, 씨발 많이 짜치네 오늘. 아, 너구리야 이게 하이라이트인데.
완전 폭스, 폭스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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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랄, 어, 지랄, 어.